안녕하세요. 마이홈투어 쭌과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곳은 이천 신둔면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을 한 군데 소개드릴까 합니다. 바로 그럼 내부 모습 시작해 볼게요. 우선 현관은 사단 수납장이랑 거울 위치하고 있고, 안으로 들어오면은 복도형 통로 기준으로 문이 여러 개가 있거든요. 초입 부분에는 이렇게 메인 욕실이 나오게 됩니다. 보면은 밀폐형 샤워부스로 해서 물 튀는 거를 최대한 방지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고요. 맞은편에는 첫 번째 방이 위치하고 있어요. 이제 바닥은 강마루가 시공이 되었고요. 이 첫 번째 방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진한 그린톤으로 도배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죠. 여기 인테리어가 좀 고급스러우면서 좀 진한 느낌을 주는데 초점을 좀 맞춰진 인테리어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방에서도 그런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이 두 개가 있는데요. 나머지 문은 좀 나중에 제가 설명드리고 하고, 우선 두 번째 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방은 첫 번째 방에 비하면 좀 직사각형 느낌이 좀 나오더라고요. 대신에 창문이 굉장히 좀 넓게 설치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 지금 저 앞에 보이는 문 있죠? 저기가 원래 다용도실이에요. 근데 제가 주방 보고 나서 이 부분을 제가 설명을 다시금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외에도 실링팬, 각종 조명들 들어가 있고, 아트월도 보면은 색깔이 첫 번째 방처럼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서 진한 느낌이 나죠? 보면은 전체적인 구조도 여기서 좀 나오게 되는데, 뭐 곳곳에 조명이랑 스위치 배치 굉장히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도 한번 볼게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한쪽은 파티션으로 살짝 인테리어 효과를 줬고, 나머지들은 가구로 곳곳에 이렇게 배치를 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죠. 냉장고는 세 대 이렇게 보관하실 수가 있고, 조리기구가 두 군데가 위치하고 있어요. 이제 서브 조리기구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냄비 요리 끓여 먹으시는데 좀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여기서 또 우측을 보니까 다용도실 나오는 거 보실 수가 있죠? 여기 한번 들어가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출입문이 주방에 들어갈 수 있는 곳이랑 아까 보셨던 그 문 해가지고 두 군데를 이용해서 이제 다용도실 출입하는 게 가능해요. 그리고 여기는 수납장들이 곳곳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선반 같은 거 설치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만큼 수납 편의성이 굉장히 좀 편리한 곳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안방입니다. 자, 이 안방 같은 경우에도 이제 거실처럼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사이즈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안정감을 주는 느낌이죠. 방 외에도 드레스룸이랑 욕실 공간이 지금 나눠져 있는데, 이 드레스룸 공간이 지금 정사각형 구조라서 그렇지 굉장히 공간이 커요. 붙박이장을 이제 곳곳에 설치하는 것도 가능할 것 같고, 뭐 이제 스타일러를 위해서 콘솔트도 위치합니다. 자, 이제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적인 요소는 메인 욕실에서 조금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뭐 이제 엘이디 거울부터 해서 이제 벽면 타일까지 해가지고 좀 전체적으로 깔끔하기도 하고, 욕조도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욕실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천에서 고급 빌라라는 컨셉트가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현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이제 분양한 지가 좀 됐다 보니까 이제 조금 조금씩 입주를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요, 테라스나 복층보다는 기준층을 제가 조금 추천드립니다. 금액적인 부분이 다른 신축빌라 현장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높아요. 그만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좀 원하시는 분 중에서도 기준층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